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네요. 말씀하신 거 보면 제도 개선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의석수를, 그 원내교섭단체 의석수를 낮추는 문제는 선거 기간에 김민석 의원이 그 당시 직함을 제가 잊어먹었는데 상황실장께서 공개적으로 어, 교섭단체 수를 낮추겠다.
상황실장입니다.
그게 정치개혁의 일환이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선거 끝나고 난 뒤에 민주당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약간 난색을 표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. 단 오늘 아침에 홍익표 현 원내대표께서는 어, 의석수, 원내교섭단체 의석수를 낮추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 전체적인 흐름으로는 뭐 좀 그 원래 김민석 상황실장이 얘기했던 것을 그 되돌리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. 물론 그건 제가 확인, 최종적 얘기는 확인 못하고 있습니다. 언론 보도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어, 민주당에서 입장을 민주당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니라 민주, 그 원내교섭단체의 의석수를 낮추는 것이 민주당에서 먼저 얘기를 꺼냈고, 아까 어, 또 박지원 당선자도 같은 말을 하셨어요. 그 민주당의 공식 당, 당론이 무엇인가는 민주당 쪽에 물어보신 게 맞는 것 같고요. 두 번째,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저희는 저희 방식대로 원내교섭단체를 추진할 수밖에 없죠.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는 뭐 급하게 서두를 생각 없고 또 어디 특정 당에 있는 사람을 빼올 생각도 없습니다. 전 전공법에 따라서 어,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나갈 생각이다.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